아이센스는 고로 우량주입니다. 최근 차트를 보면 아이센스의 현 주가는 한 번 노란색으로 칠한 8월 29일에 양봉으로 오른 주가를 전부 반납한 모습입니다. 8월 29일 거래량이 터지며 주가가 오른 이유는 중국발 호재성 뉴스 때문입니다. 즉, 주가는 호재로 먼저 오르고 실적이 확인되면 폭등을 하는 것입니다. 실적 확인이 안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8월 29일에 호재가 실적으로 반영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해서 주가는 다시 제자리로 내려왔습니다. 해서 주가는 현 가격대에서 횡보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 혹시라도 주가가 현 가격대에서 횡보가 아니고 더 빠진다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을지 지지점을 확인해야겠습니다. 제 생각으로 강력한 지지점은 두 번 노란색으로 칠한 8월 6, 7일의 갭상입니다. 그 이유는 두 번 노란색 부분의 거래량이 터진 갭상 양봉이 바로 실적에 대한 주가 상승이기 때문입니다. 해서 일단 현재 저의 생각으로는 이 갭상 지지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번과 두 번 표기 부분의 호재 기사는 아래에 첨부했으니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단기 차트상 ADX라인의 모습과 머크다넬드 OSC 역시 매수 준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 주가의 모습을 보면서 진입 시기를 정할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지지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란색 한 번 상승 지지선과 검은색 두 번 상승 지지선이 일단 가깝습니다. 한 번 상승 지지선이 깨지면 단기적으로 저항선으로 바뀔 수 있으나 다시 주가가 올라타면 지지선으로 살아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ADX라인의 모습으로 봐서는 현 주가에서 일단 가장 반등 가능성이 크게 보이는 부분이 두 번 상승 지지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과 네 번의 갭상 지지선이 있고요. 또 그 다음으로 다섯 번 가격 지지선도 보입니다. 지지선이 많아서 좋습니다. 외국인의 경우 현재 매수 우위에서 약간 매도로 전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센스의 경우 전형적으로 외국인의 매수에 의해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외국인의 향방을 잘 관찰해야 하겠습니다. 아래는 8월 29일자 매일경제 기사 내용입니다. 아이센스의 중국 현지 공장 전경. 아이센스는 중국 내 설립한 혈당 측정기 생산 공장 가동 위한 인허가를 취득했다고 29일 밝혔다. 회사는 현지 판매 인허가를 획득을 시작으로 연 3억 개 규모 혈당 스트립을 생산하는 아이센스 중국 공장을 본격 가동한다. 이 공장의 생산 능력 추가로 아이센스는 연간 19억 개 규모의 혈당 스트립 생산 능력을 갖출 전망이다. 현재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중국 병원 시장으로 지속 수출하는 동시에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을 통해 개인용 일반 의약품 OTC 시장으로 새롭게 진출한다는 전략이다.
지난 2015년 아이센스는 자가혈당 측정기의 중국 내수 시장 진입, 원가 경쟁력 확보 등의 목적으로 중국의 생산 공장을 준공했다. 그 후 중국 공장에서 생산할 신규 제품에 대해 개발을 진행해왔으며 개발 완료 후 중국 내 임상을 진행, 식약처로부터 인허가를 획득했다. 향후 중국 생산 공장을 기반으로 중국 내수 시장 공략에 더욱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이다. 중국 공장은 1교대 기준으로 연간 3억 개 수준의 스트립을 생산할 수 있고 물량 증가에 따른 라인 확장이 용이해 생산력 증대뿐 아니라 글로벌 수요 증가에 탄력적 대응이 가능한 것이 특징이다. 아이센스 관계자는 소득 증가, 건강에 대한 관심 증대 등 시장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으로 보이는 중국을 공략하기 위해 생산 거점을 선제적으로 마련했다며 케어센스 브랜드 파워 및 제품 경쟁력을 기반으로 중국의 개인용 혈당 측정기 시장에서 제품 공급을 본격화할 것이라고 말했다. 다음으로 8월 7일자 매일경제 기사 내용입니다. 아이센스에 대한 기관 및 외국인의 순매수량과 주가 추이. 자료 제공 등호 사인 미래에셋대우. 미래에셋대우는 7일 아이센스에 대해 시장 기대치를 크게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해 실적의 기초 체력이 확인됐다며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32,000원을 유지했다. 아이센스는 지난 2분기 매출 463억 원, 영업이익 87억 원의 실적을 기록했다. 1년 전과 비교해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13.4%와 94.2% 늘었다. 김충현 연구원은 매출에 대해 혈액응고 측정 부문이 신제품 효과로 외형 성장을 주도했고 혈당 측정 부문은 견조한 성장세를 보였으며 가스분석기 부문은 부진했다면서도 자회사들의 영업이익 증가와 환율 효과로 영업이익이 기대치를 크게 상회했다고 말했다. 김 연구원은 올해는 아이센스의 기업 체질 개선 과정에서 자체 브랜드 확대와 연속혈당 측정기 개발 등 비용 증가 요인이 존재하기에 외형 성장에 의해 비용 증가 효과를 최소화하는 게 관건이라며 긍정적인 부분은 그동안 마진 훼손에 상당한 영향을 끼친 해외 법인들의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이라고 말했다. 미래에셋대우는 아이센스가 내년 1분기 연속혈당 측정기를 상용화할 예정이라는 데 주목했다. 경쟁사보다 높은 가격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되는 데다 국내 기업 중에서는 거의 유일한 연속혈당 측정기 개발사라는 이유에서다. 김 연구원은 연속혈당 측정기는 기술과 규제의 개선으로 최대 시장인 북미 지역에서 성장세가 두드러진다면서 비용 효과성을 고려할 때 인슐린 의존형 환자는 연속혈당 측정기를, 비인슐린 의존형 환자는 자가혈당 측정기를 각각 사용하는 방향으로 시장이 양분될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다.